예.
오늘 55 사이즈 정 사이즈 입었는데요.
네.
편안함이 다릅니다. 저는 사실 본딩 팬츠 따뜻한 건 알지만 너무 갑갑하면 못 입겠더라고요.
음.
근데 부드러움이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고요. 앞쪽에도 여유가 있고 오늘 팬츠의 포인트는 뒤쪽.
음.
이건 뒤로 이렇게 안 제가 잠깐만 저 전체적으로 한 번만 비춰주세요, 감독님. 이거는 이렇게만 보여드릴 게 아니라 아예 팬츠 하나 빼서 보여드리면 이 뒤쪽에 지금 이게 팬츠 뒷모습이거든요.
전체적으로 예. 음. 빼서 보여주세요. 예. 음. 음. 네.
뒤쪽에 이렇게
음.
어.
안쪽에 검은색 이게 밴딩이 들어가 있어요.
예.
이게 그 부분이에요.
요 부분이죠. 요 부분. 예.
이 부분이 히든 밴드가 들어가니까 밥 먹어도요 전혀 불편함이 없어요.
예. 예. 음.
오늘 이게 반전이죠. 한상혁 디자이너님 잠깐만 들어주세요.
네.
한상혁 디자이너의 작품은 항상 위트가 있어요.
예.
그러니까 이런 딱 떨어지는 핏으로 들어가지만 뒤쪽으로는 반전이 이렇게 딱 들어가 주니까 이건 사실 안 보일 것 같아요.
음. 네.
블랙이라서.
네.
반전이 들어가니까 뒤쪽에 밴드 여유 보이시죠?
오.
입었을 때 굉장히 편안하게 떨어지는 게 이게 제일 좋았어요.
어우, 쭉쭉. 너무 편하죠. 예.
너무 편해요. 겨울에는 편한 게 최고니까요.
음.
아래쪽으로 내려갑니다. 안쪽에 다 기모 들어가고 편안함 들어가고요.
네.
아래쪽에 핏은 제대로 들어가 주지만 이런 쉐입에서 안쪽에 반전은 이렇게 안쪽에 기모 본딩이 다 들어가게 돼서요. 되게 몽글몽글해요. 근데 이런 기모도 너무 긴 게 아니라 본딩 자체가 짧죠.
네.
그래야 몸에서 부드럽게 떨어져요. 안쪽에 이런 폴라포리스 본딩이 들어가 있다고는 아무도 생각 못 하시겠죠?
네. 그렇죠.
오늘 세 벌을 가져가시는데 여성용은 특히나 가격이 더 좋아서요.
예. 64,000원대.
64,000원대 가져가실만 하죠.
남편 거는 방금 사셨던 롱베스트 반값 가격에 세 벌을 다.
<laughs> 네, 괜찮아요.
요게 이제 보통 기모 바지가 있고 폴리스 바지가 있는데 기모는 긁어낸 거고요.
네.
폴리스 바지는 이렇게 두 겹을 갖다 붙인 거. 그래서 더 기술력이 많이 필요하고 제가 이거를 어느 정도냐면 볼에다가 이렇게 지글지글하지 않고.
오.
그리고 아예 저는 요거를 개인적으로 이렇게 해서 <laughs> 폴리스
뭐 하려고? <laughs>
아니 근데 진짜 따뜻해 보여요 지금 근데.
목도리로 쓰고 싶을 정도로 <laughs> 이 정도 이렇게 해도 될 정도로 부드럽다는 겁니다. 그래서 예, 죄송하다니요.
죄송해요, 고객님. <laughs>
이렇게 해주셔도 될 정도로 고객님 오해하지 마시고요.
예, 따뜻하니까. 네. <laughs>
자, 이제 주문 받겠습니다. 어이구, 남자들 출근 많이 안 했나 봐요. 지금 동시에 100분 주문 넘어가고 있고요.
네.
이제 세 벌의 가격 보시고요. 최신상이고요. 엔디프입니다.